유추가 되니?
당연하지.
다 돼? 난 첫날 다 됐거든.
나도 미나 규민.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
나도 한 개만
오빠 X는 바로 눈 감고도 맞춘다. 근데 오빠 X가 자꾸 나 질투하는 것 같아.
너 어떻게 알아?
나한테 그런 식의 막 발언을 많이 하던데.
아 그래? 그런 거
그래서 이제 난 착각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됐지. 왜지? 생각했는데 오빠를 아직 좋아하더라고. 어제 얘기해보니.
근데 너가 생각한 그 사람이 아닐 수도 있잖아.
상관없어. 상관없고 난 내 촉 믿고.
오. 부산 하세요?
아, 저는 돼요. 성인 대장 말고 올라왔어요.
그걸로 많이 쓰이는
사투리 멋있잖아요.
멋있어요. 그냥 아, 사투리 너무 매력 있다고 이렇게 딱 얘기를 한 거예요. 다 사람들도 다 알잖아요. 그게 나한테 호감을 표시했다는 걸.
아 맞아, MBTI 뭐예요?
난 알아, 난 알아. 알아? 아는 척.
비밀이야. 말하지 않았나?
난 이제 누설 안 했어.
아무리 생각해도 희두 씨랑 해은 씨가 그들은 X인가? 빠밤 이렇게 된 거죠. 한 번 꽂히면 그렇게 생각을 해요, 그냥. 그걸 믿어버려가지고. 아, 어떻게 가져가야 되노?
이거를
곤란하네.
빼고.
또 드실 분?
일단 해은 언니를 봤어. 지켜봤거든요. 제 생각에 그때 희두 오빠 문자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신경 쓰였던 게 희두 오빠 X. 그렇잖아요. 어떤 행동을 하는지 둘을 좀 지켜봤던 것 같아요.
아, 너 진짜 웃긴다, 야. 유나 괜찮아? 나 유나 얼굴 보고 나랑 비슷해서 깜짝 놀랐어.
아니, 나 진짜 사실 당황했거든.
똑같아서 웃기다는 거야.
아, 그래? X를 못 잊었다는 전제로 다 있는 자리에서 X가 다른 여자한테 호감을 표했고 그래서 그냥 나한테 괜히 저러나 이런 생각도 했어요. 오해였으면 좋겠다. 제발. 제가 망상이었으면 좋겠다.
왜?
어, 봤어.
응?
봤어.
뭘 봐?
방금.
왜 한 거?
응. 뭐 걸렸지 뭐 이건.
근데 나 진짜 진지하게 T로서 이해가 안 된 게 있는데 당연히 희두 씨랑 해은 씨랑 X 아님?
아니지.
미안한데 누가 봐도 그래 보이는데?
아니, 난 전혀. 내가 봤을 때 첫날부터 자기 X가 없었던 사람 있어.
거짓말?
아니 진짜로. 서로 데이트를 하고 왔다고? 롯데월드를? 100% 아니니까 한 거지.
인정?
아니. 나는 등잔 밑이 어두울 거라 생각해.
아니, 아니. 나 진짜 아니야.
잠시만, 나 생각 정리 좀 해야 될 것 같아. 나 지금 다시 코난 지연. 우리 그러면 6명이서 있을 때 X가 없는 사람이 있었다고?
응, 난 그렇게 생각한다니까?
그럼 혜연 언니 X 누군데?
네, 맞춰봐.
응.
나 규민 오빠.
아니 근데 언니 규민 오빠가 혜연 언니랑 X면 지금 희두 씨 짝이 없어.
응, 응. 왜?
그럼 희두 씨 X가 내가 되는데.
왜?
아 짝이 그래.
나연 언니.
아 절대 아닌데 내 촉으로.
왜?
말도 안 되는 소리야.
네, 혜연 언니도 오늘 너무 힘들어 보이던데.
근데 나 때문인 것 같거든?
너 때문인 것 같다고?
어.
뭔 소리야, 그건 100%.
아니?
아, 아니?
아니? 저게 너무 웃겨. 아니?
녹.
진짜. 아니 왜 저래요 진짜.
아까 그건 딱 그 희두 씨랑 처음 걸린 거잖아. 나연 씨랑 완전 걸린 거잖아. 둘이 그거는.
아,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 아, 지연 씨 눈치챘겠구나 이랬는데.
그거 보고도 지금 지연 씨는 희두랑 해은 씨가 커플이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잖아.
어.
아 진짜?
그러니까.
되게 허당이라니까.
아, 저기가 평창동인 건 알고 있을까? <laughs>
근데 나 때문인 것 같거든?
너 때문인 것 같다고?
어.
뭔 소리야, 그건 100%.
아니? 희두 오빠랑 X인데 나 희두 오빠랑 너무 잘 지내서. X랑 데이트하니까 없었던 마음이 더 생겨서 더 힘든 걸 수도 있지. 그리고 언니 없을 때 나 희두 오빠랑 되게 잘 지냈거든. 그리고 난 문자도 100% 희두 오빠인데?
음, 어, 아닌 것 같아.